육십 대 이후는 눈 아래가 불룩해져 나이가 들어 보입니다. 눈 밑 지방과 처진 피부만 잘 교정되어도 훨씬 젊어져 보입니다.
눈 밑 지방은 눈동자를 아래서 받쳐주는 지지 역할을 합니다. 불룩하다고 빼버리면 눈동자가 아래로 주저앉아서 눈 위가 움푹 꺼집니다. 예전 방식이죠. 눈 밑 지방 재배치는 원래 위치인 눈동자 아래로 지방을 재배치하고 근막초라는 바로 옆의 질긴 자가조직을 이용해서 재발을 방지합니다. 수술 전후 두 분 사례에서 좌측이 수술 전보다 우측이 훨씬 더 젊고 자연스러워졌습니다. 수술 전후 두 분 사례에서 좌측이 수술 전보다 우측이 훨씬 더 젊고 자연스러워졌습니다.
수술 시간은 국소 수면 마취하에 한 시간여 걸리며 대략 일주일 후부터 가벼운 화장이 가능합니다.